네, 안녕하십니까. 도봉의 진짜 일꾼 기호 이 번 김선동 후보입니다. 저는 이번 선거에서 새정치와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국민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서 핑크 챌린지에 참여합니다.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제 희망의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, 이번에 제일 야당에게 견제의 힘을 주십시오. 제일 야당이 견제의 힘을 갖는 것이 대한민국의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추천하는 다음 챌린지에 참여하실 분은 두 분입니다. 첫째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선수입니다. 세계 기네스북에 얼음 위에 올라가서 가장 오래 버틴 그런 사람입니다. 그리고 어려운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. 우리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, 그리고 두 번째는 뽀빠이 이상용 선배님을 소개합니다. 뽀빠이 이상용 선배님은 전 세대가 좋아하시고 전 국민이 좋아하시고 우리 국민에게 따뜻한 마음, 그리고 시금치 먹는 뽀빠이 같은 활력을 주는 분입니다. 뽀빠이 이상용 선배님 한번 참여해 주십시오. 투표는 무조건 두 번째 칸입니다. 여기에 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미래가 있습니다. 바꿔주십시오.